네, 사실 비트코인의 가격 전망을 놓고 많은 전문가들이 각자만의 방법으로 또 각자만의 지표 보는 형식으로 이 가격을 예측하고는 했는데 사실 우리 시장에서는 이 플랜B가 내놓았던 stock to flow 모델에 대한 이 신뢰도가 굉장히 높았었잖아요. 연말 크리스마스 전까지 12만 불이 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지만 불가능해 보이죠, 현실적으로는.
네, 현재는 뭐 플랜B가 갑자기 <laughs> 지금 달리기를 하고 있다, 컴퓨터를 끄고 <laughs> 뭐 그런 얘기도 들리는데, 또 한편으로는 그 9일 이제 어젠가요?
<laughs> 네. 네.
그 세계 최대, 아니 세계 세 번째 암호화폐 비트코인 보유자가 2,700개의 그 시가 이제 1,647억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뭐 사실 투자의 원칙, 저점 매수, 고점 매도 원칙에 입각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또 저점이 됐을 때는 이미 생태계가 조성된 그 비트코인 그 안 token economy 안에서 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뭐 더 이상 하락이 없는 그런 저점 매수 세력들이 나타나기 <laughs> 때문에 또 어느 정도 뭐 폭락은 없을 것 같은데, 연말 안에 이제 12만 불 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고, 뭐 이러한 그 조정기를 거쳐가면서 장기적인 상승세를 이어가리라고 이제 전망하고 있습니다. 대부분 사람들이.